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포일 레슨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백오십오 페이지고요. 제품이 돋보이는 배너 디자인 시간이에요. 그래서 뭔가 어떤 상징적인 거 디자인 하실 때 굳이 막 큰 요소를 넣는다는 생각보다는 큰 덩어리 하나에 의미심장한 멘트 하나 딱 던지는 게 되려 더 임팩트 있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원래 디자인을 이렇게 전달하는 가장 쉬운 매개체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이미지고 하나가 문자거든요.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하면 최고겠죠? 천팔십 픽셀의 artboard 만들고 시작할게요. 천팔십, 천팔십 artboard 체크 해제하고 create 눌러서 문서 만들게요. 자, 그리고 곧바로 조정 layer 추가해서 색깔을 에이에프 공공공 디 붉은색 계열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toolbar에서 rectangle tool 선택하고 fill의 색깔은 검은색, stroke는 없음 처리한 다음에 여기 작업 영역 클릭하면 수치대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백이십에 삼백사십, 삼백사십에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게요. 요거 중앙에 배치를 해주고, 자, 그리고 rectangle tool이 선택된 상태에서 여기 끝에 보면 live corner widget이 있습니다. 요거 일러스트레이터에 먼저 있던 기능인데 포토샵에도 서, 포토샵에도 들어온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모퉁이 잡고 클릭 드래그 끝까지 하면 이렇게 끝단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버릴 수 있어요. 참고로 property 패널에 보시면 이 R값 조절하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난 수치적으로 하고 싶다, 여기서 건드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clipping mask 틀 하나 만들어 둔 거예요. 만들어 뒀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일 페이지, 백오십칠 페이지 스텝 원 신발 이미지 이렇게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지고 와서 바로 컨트롤 G clipping mask 시킬게요. 마스크 시키고 그 다음에 구도를 대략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구도를 잡아주고, 자, 그리고 책에서 완성본 보면 요 신발이 이렇게 하나 삐져나왔죠, 밖으로. 요 별관이 요 입체감 하나 때문에 뭔가 디자인이 되게 센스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요걸 표현하기 위해서 방법 매우 간단해요. 요 clipping mask 된 layer 컨트롤 J에서 하나 더 복사해요. 복사하고, 자, 여기 selection tool 계열 꾹 누르면 여기 object selection tool이라고 있습니다. 가까이만 가면 알아서 피사체를 이렇게 인식하거든요. 참고로 이 object selection tool 이 기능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 인물 사진 어디 없나? 여기 object selection tool이 이제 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어, 이렇게 사람이 눈, 코, 입을 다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요 select people 딱 누르면 사람이 이렇게, 우리 이거 그 Camera Raw 필터에도 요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쵸? 굳이 Camera Raw 안 들어가더라도 여기서도 포토샵에서도 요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 인물에 뭐 스킨만 필요하다, 어, 또는 머리만 필요하다, 그러면 헤어 누르고 apply 누르면 헤어 부분만 딱 선택 영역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줘요. 어, 그래서 사람일 때는 이렇게 person 일, 이 해서 이렇게 구별되니까 요거 한번 꼭 사용해 보세요. 어, 최신 포토샵에 지금 업데이트 되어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시 Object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지금은 사람이 아니니까 따로 저 기능이 활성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딱 선택을 해주고, 자, 선택 영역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레이어 마스크를 추가하면 바로 그 부분만 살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지워지겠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똑같은 이미지 위에 덧대어 놓는 거예요. 밑에 있는 거는 클리핑 마스크 시켜서 밑에 넣어두고 위에는 똑같은 거 그렇게 하나 복사해서 위에다 탁 올려둔 개념입니다. 이렇게 해서 되게 간단하게 이런 입체감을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백오십구 페이지에 음 이제 type tool 이용해서 문자를 입력해 볼게요. 시간 관계상 문자는 가지고 오겠습니다. 제가 음, 자, 이렇게 가지고 왔고 순서는 여기 밑으로 이렇게 딱 가야겠죠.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백육십 페이지. 자, 이제 이 문자에다가 그림자 효과를 좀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로고도 하나 넣으래요. 어. 예제 이미지 파일에 로고 파일이 있거든요. 이거 가지고 와서 이렇게 로고도 적용을 시켰어요. 시켰고 백육십일 페이지. 이제 요 신발 뒤쪽으로 되게 연하게 그림자를 하나 표현해 볼게요. 그냥 단순하게 이 신발 레이어 밑에다가 자, 새 레이어 하나 만들어 두고, 자, B 브러쉬 들고, 자, 이런 soft round 칠해서 들고 요 뒤쪽에다 이렇게 칠해주면 그림자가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 빨간색의 배경 영역에는 칠을 하지 않고 요 문자, 흰색의 문자 영역 뒤로만 그림자를 표현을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문자의 선택 영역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레이어 선, 레이어에 이 픽셀 정보가 있는 구간을 선택 영역으로 지정하기 위해서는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레이어 썸네일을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 영역이 지정이 됩니다. 지금 선택한 레이어는 투명한 레이어고 선택 영역은 이 문자 레이어를 컨트롤 클릭해서 잡은 상태예요. 뭐가 어찌됐건 간에 칠을 하면 이렇게 선택 영역이 있는 요 문자 안에서만 칠이, 칠이 되는 거고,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문자 레이어가 칠해지는 게 아니고 새 레이어에서 지금 방금 만든 레이어 일 번에서 이렇게 칠해지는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브러쉬 자체의 투명도를 <clears throat> 조금 줄여줄 거예요. 책에서는 이거 아마 한 오 퍼센트 썼을 건데, 음, 오 퍼센트를 썼네요. 그쵸? 오 퍼센트를 썼고, 참고로 이 브러쉬 자체의 opacity 조절하고 싶으면, 빨리 조절하고 싶으면 엔터키 치면 이렇게 바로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엔터 이십, 엔터 하면 이십 퍼센트 브러쉬, 엔터 오, 엔터 누르면 백오 퍼센트 브러쉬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신발 뒤쪽으로 브러쉬 크기 적당히 조절해서 이렇게 톡톡톡톡 문질러 줄게요. 이 빨간색 배경에는 어차피 넘어가지 않습니다. 슥슥슥슥 여기도 뭐 대충 슥슥슥슥 슥슥슥슥 해서 컨트롤 D 선택 해제하고 보면, 자, 이렇게 그림자까지 한방 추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더 이렇게 꼼꼼하게 칠하면 되게 예쁜 그림자 넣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음, 그림자까지 추가를 다 해서 디자인을 다 마쳤습니다.
어, 앞으로 뭔가 배너 같은 거 만들어야 된다 싶을 때 음, 우리 앞서 그 배너 만들 때도 여자 있는 그림자 들어갈 때도 입체감 표현했잖아요. 그쵸? 별관이 요런 입체감, 지금 보면 일 층에 <clears throat> 배경 레이어가 있고 이 층에 문자가 있고 삼 층에 그림자가 있고 사 층에 이 신발이 올라가 있는, 층으로 따지면 네 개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평면적인 디자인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 레이어가 있는 것처럼 입체감을 표현하면 시각적으로 더 돋보이는 구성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레슨 아홉 번째 시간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